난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해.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어떤 말도 붙일
와,
와, 이쁜데?
자신.
어우, 야, 나오니까 오늘 날씨 진짜 좋네.
이쁘다. 그거 안에랑 밖에랑 느낌이 또 달라.
와. 야, 만약에 내가 여기 사장님이었으면 여기 직원들 나한테 혼났어.
왜요?
대낮에 무슨 전기를 다 켜놨어. 아, 전기세 아껴야지.
아, 전기세.
너, 야. 자, 셀카 하나 찍자고. 와, 야, 뒤에 버스 있으니까 이쁘다.
네.
오, 이쪽으로도. 하나, 둘. 와, 소금빵. 이거 오징어 버터. 반찬으로 산 거야.
아, 이게 빵에 반찬.
아, 빵. 아, 빵만 먹으면 밋밋하잖아.
역시.
오, 와, 따뜻해.
오. 따뜻해. 네.
자,
아무거나 주세요. 네.
속 꽉 찬 거 넣어줬어.
와, 아이, 그래도 속 꽉 찬 걸 아버지가 드셔야죠.
아니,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아, 빵이 쫀득쫀득한, 나
응. 기존에 먹던 소금빵하고 여기 소금빵은 조금 다르네요.
소금이 다르겠지.
네.
야, 오징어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
아, 그래요? 오징어 반찬?
응.
이야, 오징어 샌드해서 먹어야 되겠네.
밑반찬. 남들이 보면 이제 이거 출시된다.
아이,
소금빵이랑 속에다 이제 오징어 버터 이제 채워가지고.
소금빵에 오징어.
아, 오늘 날씨도 좋고 진짜 최고다 오늘.
네, 너무 좋으니까 나중에 가족들하고도 한 번 더 오시죠. 네, 네.
아, 좋지, 좋지. 항상.